또 이제 또 친구가 이제 또 빵 사왔는데, 아, 다이어트 중인데 이거 뭐 되나? 다음에 초코빵으로 좀.
아, 예.
초코빵으로. 아, 아무튼 저희 지금 아카데미, 온사이드 아카데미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보유하고 있는 친구고, 자기소개 그냥 이름만 말하면 돼, 간단하게.
박준영입니다.
아, 준영이라고 이제 하면서 이제 같이 스크림도 하고 하는 친구인데, 아, 일단 잘 먹을게 이거.
네.
너무 고맙고, 오늘은 뭐 할 거냐면요 여러분들, 오늘 그냥 친구랑 같이 듀오 좀 하면서 온사이드 이제 아카데미에서 저한테 배우는 친구들의 실력과 그리고 얘가 얼마나 좀 잘하는지, 뭐 부담 없이 해도 돼, 못해도 돼. 난 항상 말하지만 난 나보다 잘하는 사람 세상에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부담 없이 해도 되고, 저기서 이 친구가 좀 하다가 오늘 30kill 이상 하는 바 있으면 친추 받아줄게.
<laughs>
네가 원하던 그거.
아, 오케이.
왜냐면 이게 친추를 너 받아주잖아. 그럼 나머지 사람들 다 받아줘야 되는 거야. 친추를 받는 조건이 다 세 개야. 여성분. <laughs> 존나게 잘해서 날 버스 태워주는 버스 기사거나 엄청 재밌는 친구.
네.
아무튼 오늘 네가 부담 없이 좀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끝나고 원래 오늘 그 고기 먹으러 가려고 했거든.
네. 예.
만약에 오늘 같이 못하면 오늘 편의점이다. 잘하면 고기 먹으러 가는 거야.
예.
저 옆에 또 맛집 또 내가 예약해놨거든.
네.
아, 근데 그걸 좀 얘기해줬으면 좋겠어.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얼마나 열심히 살고 있는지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솔직하게 아카데미 했을 때 도움이 많이 되는지와 내가 어떻게 수업하는지를 난 이 사람들한테 얘기해준 적이 없어.
네. 아.
항상 방송 켤 때 아카데미 수업하고 와서 늦었어요 이런 말을 했지, 내가 어떻게 이렇게 알려주고 있다 이런 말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이 사람들은 알 거야.
음.
한번 얘기해, 내가 어떤 식으로 수업하는지를 한번 얘기해줘. 진짜
일단 저희 반 아시아 불멸 레디언트 찍은 친구들 5명이서 스크림 한 다음에 스크림 끝나고 5명 화면에 다 같이 보면서 다 같이 좀 피드백을 해주시는데, 전에 다른 아카데미 좀 많이 다녔었는데 어? 이건 좀 처음 들어보는데 어? 이렇게도 할 수 있었구나. 살짝 그런 걸 좀 많이 깨달은 것 같아요. 방금.
도움이 됐다는 거지 결론은.
네.
들으셨죠? 여러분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아, 우리 승률 얘기해. 아, 얘기해.
아, 저희 스크림 승률이요?
우리 스크림 승률 얘기해. 아, 얘기해.
100%요?
100% 승률 보이고, 한 번 무승부가 있었긴 했는데 저희는 스크림 한 번도 진 적이 없습니다.
네.
저는 솔직히 한 번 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이 새끼들 어깨 넓어진 게 좁아진단 말이야. 이제 꼭 까부는 친구들 몇 명 있는데, 아, 냉정하게 말하면 아직 학생들이 이제 배우는 단계라서 그 올드타운이랑 하면 아마 지긴 할 거야. 인정하지?
네.
올드타운 이길 거야. 아직 이제 배우는 단계라 그건 안 되고, 5명 가르치는 게 아니라 열 몇 명 있어요. 있는데 이제 친구들이 얼마나 이제 열심히 하는지와 그런 걸 조금 애들 실력도 궁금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가지고 도움이 되는가가 제일 중요하잖아. 그래가지고 좀 한번 방송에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리고 오늘 이 친구랑 두세 판만 하고, 그러고 나서 이 친구 이제 밥 먹여야 되니까 밥 좀 먹이고 그 다음에 갔다 와서 또 방송 키는 느낌으로 갈게요. 근데 갔다 왔는데 이 친구랑 저랑 덩치가 있다 보니까 고기를 많이 시켰는데 많이 먹었는데 갑자기 식곤증이 왔다. 그러면 이제 방송을 쉴 수도 있다는 점 조금만 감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야, 니 엔트리잖아.
예.
오늘 내가 초코 내줄게.
보고 하셔야죠, 그치?
도구하셔야죠, 코치님이. 이 엔트리 하는 새끼들이 마인드가 이게 글렀어요. 초코대 없으면 킬도 못하는 새끼들. 나 채팅만 하루 종일 차고.
아, 예.
남았습니다.
아, 트랩이 딱 걸릴 때 나오네.
GG. 아, 야, 더 잘해야 돼, 너 임마.
예?
아이고, 도구랑 킬이 비슷해. 도보다 킬이 낫네.
<laughs> 아, 후반에 킬이 너무 안 났어요.
어? 야, 레디언트 큐브 좀 빡이지? 불멸이라.
아, 근데 이길 수 있었는데. KO 차이.
KO 이지라.
<laughs>
야, 근데 이거 빵 네가 골라서 사온 거야?
네.
이런 말 해도 돼?
왜요?
빵 센스가 없는데?
아, 네?
입맛이 좀 어른분들이 좋아하는 입맛으로만 사왔어. 맛있다. 먹다 보니 맛있네. 나 화장실 좀 빨리 갔다 올게.
예?
게임이 와 이리 안 잡히노?
다 문제 안 잡히는데요?
원래 홍콩 잘 안 잡혀? 아이씨. 혈색. 야이씨.
<laughs> 아니,
야, 이거 IM 애들이 나한테 한 짓이야. 내 다 할 거 같냐?
아, 이게 안 돼.
맛집 칼스케 바꿀라 했는데 이거 어이가 없네.
저희 게임은 근데 잡힐 생각을 안 하는데요.
MMR 높아서 그래 형이. 야, 그리고 니 그 뭐고, 니 발로란트 다른 그 스트리머 방송 보냐?
예.
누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 옆에 뭐 치직 애들도 괜찮고.
버니버니?
버니.
버니버니.
버니. 이유는?
그 딱 밖에 모먼트 나왔을 때 잘하잖아요.
제일 못하는 사람 누군 것 같아?
근데 <laughs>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왜 상관없어. 어째 이거 말 유튜브에 안 들어가.
아, 못하는 사람이요?
제일 못하는 것 같은 사람.
데모님.
네?
<laughs> 난 데모님을 상대로 제일 많이 만나가지고. 근데 거의 다 이겼거든요.
거의 다 이겼어?
상대로 만나서 진판 박제당했어요, 유튜브.
아, 진짜? 원래 우리 같은 사람들 사실 냉정하게 한 10판 중에 한 판 잘하는 거 유튜브만 올리니까.
<laughs>
게임을 찾았습니다.
선셋. 야, 그냥 니 알아서 내 sitting 없이 해봐.
일단
야, 이자.
예. 둘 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오야.
그물을 투척한다.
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이. 오!
어이.
強すぎよねお前。
도망칠 곳은 없다.
아, 마켓? 마켓 딸린다, 마켓 딸린다. 잡았고. B맨 하나.
클로브 비메.
어라, 어라. B 소바.
이 소바. 소바 클로브.
미드 안 보인다. 타일 모름.
좋았어. 이동 봉쇄.
레이나 언노.
네.
타일로 간다. 타일로.
야, 왜?
퇴맨.
하나야 하나.
점프긴 안 보여.
이거 다
A 둘 A 둘.
아.
스파이크 설치.
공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됐어?
나이스!
나이차 나이차.
형님들 좋아. 나이스. 야, 리콘 꽂아줄게.
야, 우리 사이트 이따 치워줘라 저거.
궁했어? CT 안에.
나이스!
아! 에이, 저기 B가 봐. B. 혼자 막을게.
이거 잡았어?
메인 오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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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비비. 아, 나이스.
무덤으로 보내버려.
밖에 미는 거 조심해.
끌어당긴다.
나 좀 느려. 나 좀 기다려야 돼.
백사 백사 백사.
찍었어, 네온. 네온 찍었어. 레이나
아, 메인에
아, 메인에 레이나.
smoke 5초. 소바 어디야?
야, 야, 야.
사이트.
사이트 소바.
적군이 한 명
사이트 왼쪽.
앉았다.
앉았다.
야, 야, 스윙 언제 해줘? 식당에. 아이, 스윙을 해야지. 야, 뭐야?
예.
야, 있다. 야, 야, 벌려봐 좀. 내가 벌리자. 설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들아? 야, 백사. 백사 식당.
아, 백사.
제발 백사. 제발 백사.
야, 쌌어. 야, 식당일걸?
야, 버키야.
버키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장벽 배치.
나 오른쪽 보는 중.
얘 stun. 얘 stun.
Slow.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대박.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Smoking.
눈을 가려주세요.
널.
오.
일단 맞짱 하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이런 씨.
이런 씨.
30.
어. 야, 구슬만 궁.
둘 다 비었어.
아, 그래.
아, 레이나 뚫었어.
서반 이럴 때 해줘야 된다, 인정? 아, 예? 아, 서반님?
오케이.
오케이,
야, 너 이제 시간상 마코야. 마지막 판도 잘할 수 있어?
예.
근데 이번 판도 잘하긴 했어, 사실.
됐다.
아, 보자. 나오겠지 또. 아, 씨.
아.
아니야.
아,
제대로 보여줘. 원이야, 원이야, 원이야. 어머, 투네맨.
한 명 남았습니다.
어머, 어머, 기대야. 나이스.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첫 탈출.
어이.
준비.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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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Run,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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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와, 사업 잘했다. 아, 안티.
오케이.
아, 재밌었다? 마무리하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또 형이랑 게임하니까 어때? 재밌었지?
예.
아, 그리고 사실 이 친구 말고도 다른 친구들이 오고 싶어하는 친구도 있었는데 이건 어연한 열심히 하는 애에 대한 보상이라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인 거라서. 근데 또 아마 또 한 번 더 할 것 같긴 해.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좀 열심히 하는 친구도 있으면 불러가지고 또 같이 게임하고 방송도 할 수 있으면 하고 또 유튜브도 올릴 수 있으면 하고.
예.
솔직히 너 만족 못 하잖아 지금.
네.
원래 평소 집이 아니라 약간 다른 환경에서 하면 좀 힘들긴 해. 같이 하니까 어땠어? 소감 좀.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끝이야?
아, 더 하고 싶은데.
더 하고 싶어? 밥 먹어야 돼. 6시야. 그리고 너 진짜 미성년자잖아. 빨리 보내야 돼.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온사이드 아카데미에서 그 이제 활동 계속 하면서 애들이랑 재밌게 수업하고 있고, 난 솔직히 재밌게 수업해줄 거잖아.
그쵸?
난 애들을 웃을 수 있게 게임 해주는 거고, 앞으로도 온사이드 아카데미에서 많은 활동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아마 이게 영상 올라갈지 솔직히 모르겠는데 올라가면 댓글이나 태그 같은 거에다가 아마 그 주소가 있을 건데 관심 있는 분들 상담 받고 또 수업 받으시면 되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마무리 멘트 말해. 할 말 있으면.
전 잘했어요.
뭘 덜 잘해. 뭐 전자 고가?
<laughs> 아.
아무튼 고기 먹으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온사이드 아카데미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바이바이 갑니다 여러분들.